하이 빕스, 안녕하세요. 애슐리입니다. 오늘은 크로스핏을 가는데, 제가 원래 폴댄스 수업도 듣고 있잖아요. 그런데 저 크로스핏 하는 거 보고 우리 폴댄스 선생님들이 한번 와서 체험해보고 싶다 그러셔가지고 오늘 저희 집 앞에까지 있는 박스에 폴댄스 선생님 두 분이 오십니다. 와! 그래서 엄청나게 폴댄서들이 상체도 좋고 코어도 좋아요. 오늘 굉장히 에이스로 활약을 하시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보면서 원장님이랑 부원장님의 운동 수행 능력을 저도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나 평가사야? 내가 제일 못하면서. 고! 뚱뚱따 뚱뚱따 뚱뚱따. 아, 헐! 안녕하세요!
야, 나는 운동에 미쳤는데 무슨 운동하는 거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해 안 되시는 거 이따 다시 한번 물어보시고 하시면서 집중. 올릴 때는 다시 바깥쪽에 힘 유지하시면서 빠르게 타지 마시고요. 5초 버티고 일어나실 거예요. 오케이? 각자 거꾸로 잡는 게 힘드신 분들은 bottom press 힘드시면은 그냥 잡으셔도 돼요.
뒤로 나오셔가지고 너무 많이 생각보다 힘들어요. 이렇게 좀 나온다는 거 이렇게.
공간 유지, 옆에 조심.
귀여워.
이제 하면 됩니다. 5 곱하기
오. 이거 파운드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무거워요.
많이 느꼈어요?
<laughs> 화이팅!
이 자세가 우리가 keeping 스윙을 연습하시는 거고, 자 이제 toes to bar 우리 한번 해볼게요. 오! 둘, 다섯 개만 해볼게요. 셋, 넷. 그 다음에는 이제 knee to elbow, 무릎을 팔꿈치까지 이렇게 찍다가 이제 발끝 터치, 찍다가 발끝 터치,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단계 단계 올라가는 거예요. 아, 이거 같이 센 것 같은데? 아니 아니야. 해봐 해봐. 아니. 하나.
타크시티.
너무 쉬운 것 같아요, 저한테.
아, 땀이 뚝뚝 떨어지는데? 아.
더워가지고.
와. 어떠셨어요? 넋이 나가신 것 같아요, 지금. <laughs> 너무 잘하는데요?
재밌는데 힘들어요.
인증샷. 복압. 예. 예. 뭐야, 왜 이렇게 많이 해? 찌리리공. 찌리리공.
뭐 미식가야? 너 대식가 아니야?
네.
사이드 메뉴 같은 게 있나요?
네. 치킨 카라하게랑 그다음에 한입 카레 그리고 포테토 사라다 있어요.
그거 먹어.
한입 카레.
한입 카레 하나 드릴까요?
그 포테이토.
네, 하나 드릴게요.
하나씩 주세요.
네, 계세요.
샐러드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시킨 거야, 따로?
샐러드.
맛있구만. 돈가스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물리지 않아요. 배가 안 부르는데 그만 먹고 싶다. 뭔가 문제가 있는 거야. 물리지 않게 어떻게 하느냐.
보통 물리는 돈가스는 어떤 돈가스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소스 같은 걸로 이렇게 다 때려버리면은 한계가 있어. 어떻게 하는지는 나도 저도 모르지만 그 결과는 내가 알 수 있어요. 먹어보면 이건 물린다 안 물린다를 알 수 있어. 어떻게 하는지는 저도 모르지만.
네, 양쪽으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소금 왜 이렇게 맛있지?
마이크 이거 한번 먹어봐. 얘가 진짜 비계가 많이 들어가 있는 맛있는 거야.
트러플 소금이 맛있네. 너무 부담스럽게.
부담스러워.
멀리 놔뒀어.
맛있다, 맛있다. 여기 콤반이 장안동에서 제일 맛있는 돈가스 집이에요. 장안동에 오신다면은 꼭 콤반을 들러보셨으면 좋겠어요. 고기의 질이 달라버려. 엄청나죠? 진짜 맛있어. 오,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밥 두 그릇 남겼고.
드세요.
나도 남겼는데. 쟤만 다 먹어. <laughs> 대식가 마이크. <laughs> 오늘의 계산은 마이크 담당입니다. 저희가 전략적으로 지갑을 안 가져왔거든요. 잘 먹었습니다.
아, 아닙니다.
듀펠센터. 듀펠센터. 여기 꼭 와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되게 이런 게 없을 것 같은 골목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잘못 왔다고 당황하지 마시고 오다 보면 보입니다. 그들은 운동을 하고 뻗었다.
이제는 고기 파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냉삼, 고급남들. 제가 한
그러면 단칸방이면 식평 안 될걸요?
햄 버섯 볶음.
아니.
마이크는 집에 갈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항상 저희 집에서 1박은 기본으로 하고 가거든요.
그러니까.
마이크 집에 안 가는 컨텐츠. 내일도 일어났는데 이러고 있어.
모래 지르고 있고 또 운동 가고. <laughs> 그래서 그렇게는 왔으면 좋겠다.
근데 뭐 아니 그냥 와라 많이 와라 이런 거예요.
우리 부부 솔직히 편하지.
그러니까 있겠죠?